삶은 우리가 선택하는 태도에 따라 변화된다. 그래서 힘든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은 결코 쉽게 찾아오지 않지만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만날 수 있는 것이다. 나 자신을 믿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러한 자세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실패는 성공의 역설일 뿐이다. 실수와 실패는 배움의 기회이며 이를 통해 더욱 강해질 수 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는 기회로 받아들이고 도전이라고 생각해보자. 도전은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켜 주는 것이다. 우리의 한계는 우리가 믿는 것보다 훨씬 높다. 자신에게 가능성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 작은 점차적인 행동과 노력이 결국 큰 변화를 이루어낼 것이다.